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 B형 이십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정답률이 낮았었고 어, 굉장히 어렵게 출제됐었던 문제인데요. 한번 문제부터 한번 차근차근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좌표 공간에서 구 위를 움직이는 두 점이 있습니다. 지금 구의 중심은 얼마고 얘는 영, 영, 영이 될 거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가 되겠다라는 걸 일단 읽고 시작을 해야겠죠. 자, 그랬을 때 이 두 점 피큐에서 y는 사에 내린 수선의 발, 그러니까 지금 평면 y는 사에다가 지금 수선의 발 딱 내렸어. 걔네들을 각각 이제 피원, 큐원이라고 하지요. 어, 자, 수선의 발을 내린다. 우리가 뭔가 정사영과 관련된 내용이 있을 거다라는 것도 좀 읽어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평면, 또 평면이 등장합니다. y 플러스 루트 삼 제트 더하기 팔은 영. 일단 여러분들이 평면이 등장을 하게 되면은 무슨 벡터를 읽고 시작을 해야 돼? 얘 이제 법선 벡터를 읽고 시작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쵸? 그래서 y는 사에 이제 법선 벡터는 어떻게 돼요? 쟤는 이제 사실 영 엑스 플러스 일 와이 플러스 영 제트가 사가 되는 거니까 얘네들의 지금 계수를 읽는다라고 한다면 얘 엔 원이라고 둡시다. 영, 일, 영이 되겠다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어, 마찬가지로 이 평면, 두 번째 평면에 이제 법선 벡터는 지금 x 앞에 계수 영인 거 보이죠? 그쵸? 그래서 이때 법선 벡터는 엔 투라고 한다면 걔는 영, 일, 루트 삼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치? 자, 그랬을 때 이제 거기서 또 이제 피투, 큐투 또 수선의 발을 지금 떨궜어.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것은 이 피큐 벡터의 제곱, 벡터의 크기의 제곱에다가 뭐 피원, 큐원 벡터의 크기 제곱, 피투, 큐투의 크기 제곱 요런 애들을 지금 뺀 값에 어떤 최대값을 구하자라는 지금 문제입니다. 아, 이제 이 문제가 시작하기에도 조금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면 P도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Q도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이 P가 어디 있는지 몰라. Q도 어디 있는지 지금 몰라요. 심지어 그 거리 자체도 지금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스타트를 할 것이냐 생각을 좀 해보면 일단은 지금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게 수선의 발. 수선의 발에 좀 포인트를 준다라고 한다면 이제 정사영 개념을 좀 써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스타트를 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봤더니 어, 뭐 방법이 없어요. 그냥 더야지 뭐 어떡해. 근데 이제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좀 이제 공간 좌표상에서 좀 생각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일단 요렇게 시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의 첫 번째 단계는 뭐가 될 거냐면요. 우리가 일단은 피큐 벡터를 세팅을 해주는 거야. 어떻게? 얘를 좌표로 두자라는 거야. A, B, C.
할 수 있죠. 이 생각은. 그치? 왜냐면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좀 위치 벡터를 좀 이용해가지고 좌표로 좀 생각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피큐 벡터 크기도 모르고 위치도 모르는데요. 하지만 이건 알 수 있지 않아? 이 피큐 벡터는 어디 위에 있는 거니까 구 위에 있는 점인 거니까 절대로 뭐를 벗어날 수가 없어? 지름의 크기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피큐 벡터의 크기는, 지름의 크기는 지금 얼마죠? 반지름이 이였었으니까 얘는 사가 되겠죠. 어, 얘를 벗어날 수 없다. 그럼 양변 제곱해버리자. 그럼 어떤 식을 우리가 우려낼 수가 있냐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십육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라는 이제 어떤 범위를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생각해낼 수 있는 거, 우리가 피큐 벡터를 수선의 발을 떨군다? 수선의 발? 무슨 개념이 떠오르죠? 음, 정사영 떠올릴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한번 상황을 좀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피큐 벡터가 있어요. 근데 얘를 어디에다가 y는 사라는 요 평면에다가 뭐를 내리겠다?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떨구겠다. 걔가 피원이고요. 얘가 지금 큐원이 되겠다. 요 정도는 기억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정사영 개념을 이제 좀 첫 사용하기 위해서는 각도에 대한 지금 정보가 지금 등장을 해야 되는데, 이 y는 사라는 평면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벡터가 하나가 있죠. 어떤 벡터? 평면의 수직인 벡터, 바로 법선 벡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법선 벡터는 지금 우리가 아까 뭐라고 찾아놨냐면 영, 일, 영이 되겠다라고 뒀습니다. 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요 피원, 큐원 크기, 벡터의 크기가 되는 건데 얘를 피큐로 나타낼 수 있죠. 아까 얘기했듯이 무슨 개념? 정사영 개념을 이용해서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필요해 또? 요렇게 지금 요 벡터를 이렇게 평행시켜서 올린다라고 했었을 때 요 각도가 필요한 그런 상황이 지금 발생을 하게 돼요. 저 각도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봤더니 이 피큐 벡터와 이 엔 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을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알파라고 한번 더 볼까요? 어, 그러면 이게 지금 뭐를 의미해? 얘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어, 요거 좀 가보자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코사인 알파부터 갈게요. 알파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내적 개념을 좀 생각을 해줄 수 있을 거야. 무슨 벡터와 지금 무슨 벡터가 이루고 있는 거니까 얘는 엔 원 벡터와 지금 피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가 될 거니까요. 얘네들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알파에 대한 정보를 뭐 하자? 찾아내자. 요 얘기인 거지. 그치? 그럼 갑니다. 자, 엔 원 벡터의 크기는 지금 얼마야? 얘는 지금 일이에요. 일. 그 다음에 피큐 벡터의 크기는 얼만데? 피큐 벡터의 크기 몰라요. 몰라도 돼요. 일단 우리의 목표는 피원, 큐원. 얘를 피큐로만 지금 정리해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왜? 피큐 벡터의 크기, 피원, 큐원의 크기, 피투, 큐투의 크기 지금 다 다르잖아. 근데 얘를 지금 피큐로 지금 통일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다고요. 일단 그냥 두세요. 일단 둘게요. 네, 그럼 얘는 그냥 뭐가 돼? 피큐 벡터의 크기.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 그리고 엔 원이랑 피큐를 내적하겠다. 우리가 이렇게 좌표로 두는 순간 내적 계산 굉장히 쉬워져요. 어떻게? 좌표끼리 다 모한 다음에 곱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뭐야? 얘는 B가 될 거야. 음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요 피원, 큐원은 얘는 얼마가 되겠다? 피원, 큐원 벡터의 크기는요. 얘는 피큐 벡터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얼마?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얘를 하는 상황이 될 거고, 각변환을 이용해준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피큐 벡터의 크기에다가 얘는 사인 알파다. 이렇게 세팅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지? 네. 자, 그럼 마찬가지잖아. 우리가 이번에 또 평면이 한 개가 더 있어요. 뭐가 있어요? y 플러스 루트 삼 제트 더하기 팔은 영이라는 평면이 하나가 더 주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P와, P와 Q에서 수선의 발 떨군 게 얘가 지금 이제 피큐가 되고요. 얘가 지금 큐투가 되는 그런 상황이야. 한 번 더 가보자고, 한 번 더. 자, 그러면 이게 예제, 뭐 얘가 지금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뭐 베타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 지금 법선 벡터는 아까 얼마였어? 엔투 벡터는 영, 일, 루트 삼이었었어. 똑같이 한번 더 가보자. 자, 그러면 코사인 베타는 법선 벡터 엔투 벡터와 그 다음에 무슨 벡터? 피큐 벡터가 이루고 있는 크기죠. 어, 베타가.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엔투 벡터, 그 다음에 피큐 벡터 얘를 내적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얘는 엔투 벡터는 지금 크기가 아까 얼마였어요? 지금 영, 일, 삼인 거니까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피큐 벡터의 크기 이렇게 갈 거다. 그냥 두라고. 뭔지 몰라도 일단 둡시다. 네, 그런 다음에 엔투랑 피큐랑 지금 내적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얘는 얼마죠? 얘가 지금 어, 요거랑 요거랑 지금 내적해주는 거죠? 얘랑 얘랑 지금 내적해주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b 플러스 루트 삼 씨 이렇게 될 거다. 다시 b 플러스 루트 삼 씨요. 괜찮지? 그러면 피투 큐투 우리가 구하려는 피투 큐투 요 벡터의 크기는요. 얘는 피큐 벡터의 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번에는 베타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음, 그럼 얘는 뭐다? 얘는 피큐 벡터의 크기에다가 사인 베타가 되겠구나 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었냐면은 얘를 구하라고 했었어. 이큐 벡터 얘 크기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피원 큐원 요 벡터의 크기요. 요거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피투 큐투 요 크기의 제곱, 이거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 우리 다 지금 예쁘게 피큐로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치? 얘는 뭐야? 얘는 피큐 크기의 사인 알파. 오케이, 그럼 갑니다. 얘는 피큐 크기의 사인 알파인데 제곱이 있으니까 제곱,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피큐 크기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인 제곱 베타 이렇게 오면 됩니다. 오, 그럼 좋다 좋다 좋다. 우리가 원하는 무슨 상황? 이 피큐 벡터의 크기로 묶어내는 그런 상황이 등장을 했어요. 우리가 피큐 벡터의 크기에 대한 정보를 하나 알고 있어. 그러니까 좀 괜찮지 않아? 그치? 그럼 이제 일단은 뭐 할까? 묶어볼게요. 피큐 벡터의 크기의 제곱으로 묶자. 그러면 얘는 이 빼기 사인 제곱 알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제곱 베타요. 요렇게 이제 묶어낼 수가 있겠구나. 이거의 무슨 값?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겠죠. 네. 근데 지금 잘 보면 여러분 이가 있고요. 제곱, 제곱식이 있어요. 이 이를 뭐 하면 될까? 이 한 놈, 한 놈씩 이게 좀, 조금 나눠주면 좋지 않겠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일 하나를 주고요. 여기다가 일 하나를 줘도 괜찮잖아. 그럼 얘가 이제 뭐니까 요 의미는 우리가 굉장히 유명한 공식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그거 쓸 수 있다고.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코사인 제곱 알파인 거야. 오, 얘는 뭐죠? 얘는 지금 얘는 코사인 제곱 베타인 거예요. 아하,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구해줘야 되는 게 요 피큐 벡터의 크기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베타 크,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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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값의 무슨 값? 최대값을 지금 구하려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코사인 제곱 알파가 뭔데? 우리 아까 요렇게 다 얘네들도 세팅을 예쁘게 해놨거든? 그쵸? 피큐 벡터분의 B입니다. 그럼 요렇게 되겠다. 자, 피큐 벡터 크기 제곱 앞에 그대로 있고요. 코사인 제곱 알파는 요렇게 됩니다. 피큐 벡터 크기의 제곱분의 B제곱 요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 좀 예쁘지 않아? 이거 지금 좀 약분될 것 같은데? 네, 얘도 이거 어떻게 돼요? 얘도 코사인 제곱 베타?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돼? 얘가 지금 어, 사니까 이가 되겠죠? 어, 그러면 제곱해주면은 얘는 네 배 피큐 벡터의 크기 제곱분의 얘는 B 플러스 루트 삼 씨의 전체 제곱 요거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다. 근데 계산을 해주는 순간 어떻게 돼? 얘들이 싹싹 싹싹 약분이 되는 그런 형태가 돼요. 결국에는 뭐의 최대값 구하라는 거예요? 얘는 지금 b제곱 플러스 사분의 b 플러스 루트 삼 씨의 전체 제곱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로 이제 바뀝니다. 자, 식에 대한 지금 정보만 남았어요. 네, 그래서 그 상황을 갖다가 우리가 한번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 최대값을 본격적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가 이제 식에 대한 얘기로 이제 바뀌었어요. 결국에는 요 값이 지금 최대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럼 여러분들 딱 보는 순간 아하, 그러면 이런 B나 C, B나 C가 뭐였는데? 피큐 벡터의 Y좌표, Z좌표야. 이런 애들이 최대가 되게끔 만들면은 이 값 자체도 당연히 최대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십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가장 크고 싶은 거야. B, C가. 가장 크고 싶어요. 그럼 가장 클 수 있는 그 이제 후보는 바로 십육이 되겠죠.
그치? 이게 십육일 때가 이제 가장 커질 거잖아. 아, 그러면 이제 A가 뭐이면 되겠어? A가 영 줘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얘한테 만약에 A 막 나눠줘 봐봐. 그럼 비씨가 자, 더 작아질 수밖에 없겠지, 그치? 아, 그러면 결국요, 이 A는 무조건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돼요. 왜? 우리가 얘가 최대가 된다라는 것은 비씨가 최대가 돼야 되는 상황인 건데, 그럼 A가 영일 때가 가장 얘네들이 큰 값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잖아. 괜찮죠? 이거의 최대값 지금 구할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뭐가 되는 상황에서? 십육이 되는 상황에서요. 결국에는 쟤네들이 최대가 된다라는 것은 피큐가 지름이었을 때가 가장 최대가 될 거네요. 그쵸? 이것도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얘를 어떻게 최대값을 구할 것이냐. 요런 식이 주어졌고 이거의 최대값을 구할 거다. 자, 요런 얘기 우리 많이 봤어요. 우리 매개 변수를 좀 이용해 보자고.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십육이다. 자, 얘는 우리가 어떤 도형으로 해석할 수가 있지? 원이죠. 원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이다. 원 위에 B와 C가 있다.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요. 굉장히 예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좀 매개 변수 세타를 좀 이용해서 세-, 좀 생각을 해보자고. 자, 세타는 B는요, 지금 반지름이 사인 거니까 사 코사인 세타 이렇게 세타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요. C도 마찬가지로 얘도 사 사인 세타 이렇게 둘 수 있잖아. 그럼 괜찮죠? 문자가 미지수가 B, C 두 개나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세타에 대한 미지수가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을 바꾸게 된 거야. 그 매개 변수 굉장히 유용한 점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상태에서 세타에 대한 식으로 다 바꿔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요 식은 이제 어떻게 된다? 얘는 십육 코사인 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플러스 사분의 일에 사 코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삼에 어, 여기 사가 있네요. 그러면 사 루트 삼에 사인 세타 요거의 제곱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겠죠. 아, 그러면 얘는 조금 더 전개해주면 십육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분의 일에 요거 지금 곱해지면은 제곱하면 십육 코사인 제곱 세타 또 나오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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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주면 얼마야? 뭐 삼십이 루트 삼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 다음 플러스 요거 제곱해주면은 사십팔 사인 제곱 세타 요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좀 전개 한번 해주면 십육 코사인 제곱 세타 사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계산되는 거니까 얘는 이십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지금 곱해져서 나오면은 팔 루트 삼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 다음 마지막 얘랑 얘랑 곱해져서 나오면 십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십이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의 최대값 어떻게 구할까? 우리 또 각도를 통일시킬 수가 있어요. 뭐로?
이 세타로요. 이거 이제 우리 삼각함수 배울 때 많이 했었죠. 그쵸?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무슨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코사인 이 세타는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일이면서 동시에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다. 요 공식 하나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뭐를 의미한대? 얘는 사인 이 세타가 된다. 요거 이제 알고 있잖아. 그치? 요거 갖다 써볼게요. 그래서 각을 이 세타로 통일시킨다라고 한다면 얘는 이십에다가 얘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사인 이 세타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 하나 줘버리면 사가 남겠죠? 그쵸? 그래서 어, 플러스 사 루트 삼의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또? 얘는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이번에는 이 사인 제곱 세타가 지금 넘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나누기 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아, 그럼 이제 좀 더 정리 좀 해볼까요? 자, 십이 있어요. 십 있고 십 코사인 이 세타 만들어지고요. 여기 지금 플러스 육이 만들어지겠네요. 그치? 그러면 얘가 십육 이렇게 바로 가버릴까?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코사인 이 세타. 계산해주면은 어, 사 코사인 이 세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사 코사인 이 세타. 그 다음에 얘는 사 루트 삼의 사인 이 세타. 괜찮다. 왜? 코사인, 사인 주어져 있고요. 각이 지금 어때? 똑같아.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뭘 구하는 거야? 최대값을 구하는 상황이야. 뭐가 생각나요? 삼각함수 합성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 네, 갑니다. 그러면 얘는 십육이, 얘는 이제 고정된 상태로 되어 있을 거고요. 뭘로 묶어주면 돼? 얘는 여기 앞에 있는 계수들 루트 뭐 사 제곱 플러스 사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갈까? 뭐 사인으로 갈까요? 얘는 뭐 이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그냥 갑시다. 괜찮죠? 네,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합성을 할 수가 있겠다. 사, 코, 풀, 코, 사 이렇게 지금 만들어준 상황이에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 얘는 십육 플러스 얘 계산해주면 십육에다가 사십팔 더해준 거니까 육십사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은 팔에다가 지금 뭐 뒤에 사, 사인 값, 이거는 합성 개념에서 등장을 한 겁니다. 사인 함수 합성. 요거는 이제 어, 우리 삼각함수 합성을 꼭 확인해 보세요. 괜찮지? 그럼 이거의 지금 최대값이야. 어? 그럼 괜찮잖아요. 세타가 뭔데? 세타는요, 지금 얘네들은 다 돌 수 있어. 그러니까 이 범위 자체는 지금 다 돼요. 영부터 이파이까지 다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얘 최대값은 지금 얼마가 되겠다? 얘 최대값은 일이 되겠지. 그치? 아, 그러면 전체가 얘가 최대가 되는 상황은 얘가 지금 팔이 되는 상황인 거니까 뭐가 되겠다? 십육 더하기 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최대값은 얼마? 이십사가 되겠다 라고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국 두 번째는 식으로 접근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막 저런 저런 상황 자체를 피큐가 막 지금 돌고 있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삼각함수에 대한 좀 개념이 있어야겠죠. 매개 변수도 활용할 수 있었어야 되는 거고요. 그쵸? 그래서 다양한 풀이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문제를 뭐 공간 도형상에서 생각해 줄 수도 있겠지만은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 풀이 방법, 직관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떤 논리적인 풀이 방법, 여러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다음에 또 이런 유사한 문제가 등장을 했었을 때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풀이를 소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거니까요. 바로 꼭 복습해 주시고 기하 벡터 이제 마지막 문제가 끝이 났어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수고했고 앞으로도 네, 포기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네, 성공적으로 어, 대학, 대입 생활이 네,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